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 템포 명장 매니저 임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진보스 카페 매니저 성희선입니다. 진보스는요, 진료 연계 치과보험 청구 스터디라고 하는 카페고요. 저희가 그전에는 이제 소그룹 스터디 카페였는데, 임하영 선생님이 좋은 이름으로 해주셔가지고 이제 진보스로 바뀌었습니다.
네, 장명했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오늘 찍는 영상은 홍보 영상입니다.
네.
뭐 특별히 저희가 꼭 소개하고 싶은 과정이 있어서 게다가 저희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 과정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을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꼭 홍보가 필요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서 이걸 하고 있는데 저희 그 주 제목이 치과 스텝을 위한 그 경력단절 치과 스텝을 위한 강의 내용이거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제목은 그 강의 그 과정 제목이 경력단절 여성을 위한 치과 스텝 재취업 과정이거든요.
네.
근데 요게 선생님들이 지금 기공사 선생님, 위생사 선생님, 조무사 선생님 모두 다 신청 가능하시고요.
네.
치과 경력이 있으셔도 신청 가능하시고요. 지금 대상이 그 정도 되시고 갓 졸업하신 분들도 가끔 오십니다.
네. 1년차도 오시죠?
가끔 오세요. 병원 적응을 못 하셔서. 대부분 주 대상이 병원 적응이 힘들고 내가 이제 경력 단절이 돼서 되게 두렵고 예, 그리고 그런 것들에서 내가 이 일을 그만둘까 이런 선생님들도 예, 요 세 부류의 선생님들이 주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저희는 아프신 분들 많이 옵니다.
네.
마음 아프신 분들 많이 옵니다.
네.
그래서 이 강의는 총 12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저희는 이게 연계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은 고용노동부랑 수원시랑 한국노총액 세 군데서 이제 자금 지원을 하셔서 국비 전액 무료 강의입니다.
네. 네.
이 전 강의 내용이 현재 13일 그게 <clears throat> 60시간인가 그렇게 진행이 됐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더 늘어났어요, 과정.
내년부터, 2020년부터.
내년부터 2020년부터 이게 더 늘어나서 진행될 예정인데 저희 과정이 총 우리가 20일에 하루 4시간씩 20일 동안 80시간 강의를 해요.
네. 네. 근데 왜 늘어났죠, 시간이?
이게 그 나라의 방침이 있었고,
또 있었고, 이제 선생님들이 강의가 끝나면 저희가 이제 피드백이 강평을 받거든요. 대부분 써 있는 게 시간이 너무 짧아요라고 하는 이제 그런 피드백이 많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그 관리하시는 부장님한테 요청을 해서 그래서 이제 80시간으로 내년부터는 조금 늘어나게 돼서 혜택을 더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사실 늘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저 법이 바뀌고 저희가 또 선생님들이 그 의견을 보내줘서 이게 시너지가 나가지고 너무 운이 좋게 이렇게 강의 과정이 늘어나게 됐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고, 그래서 저희가 강의 과정에 좀 더 커리큘럼을 스펙트럼을 넓혀놨어요.
네.
강사는 총 3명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저, 그리고 성희선 강사님, 그리고 김효정 강사님이라고 저희 재료 담당 강사님하고 총 3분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과정이 계속 발전이 돼 가면서 저희가 이제 좀 더 필요하면은 커리큘럼을 더 채우고 좀 더 디테일하게 변형을 시킬 거고요. 지금 현재 7년을 저희가 해왔기 때문에 노하우는 충분히 있고요.
네. 네.
네, 충분히 지금 있는 과정만 해도 굉장히 좋은데 더더욱 발전시켜가지고 <laughs> 네, 많이 알려드리려고 총 과정 설명 한번 드릴게요.
<laughs> 네. 네.
저희 다 못 외워서 <laughs> 노트북 보고 설명.
<laughs>
일단 처음에 이거 한번 올려줘봐요. 내 팔이 멀어.
네.
1 됐구나.
네.
커리큘럼 구성이 일단 강사님이 하시는 치과 건강보험 강의가 있고요. 그 강의 과정 설명 간단하게 해주실까요?
네. 네. 치과보험 강의는 총 28시간으로 하고 있고요. 실습과 이론을 좀 바탕으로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선생님들이 생각할 때 보험 청구를 많이 이제 입력을 하시는 거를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이제 이론을 먼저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론을 설명을 드리고 이제 실습을 병행을 하는데, 여기서 이론을 설명을 드릴 때는 이제 진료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 진료를 바탕으로 이런 산정지침이 연계됩니다 라고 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요. 또 하나는 아까 이마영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경력이 단절되셨거나 아니면 이제 병원에서 이제 상처를 입었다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긴 하지만 업무를 제대로 습득을 못해서 상처 입으신 경우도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이렇게 같이 좀 보듬어드리고 좀 같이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가장 큰 장점은요.
그게 비율이 높죠.
못 알아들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고요? 다시 설명해 드리거든요.
그치.
<laughs> 네, 그게 가장 큰 이만강 선생님과 제가 진행하는 이제 수원에서 재취업 과정이고요. 그래서 같은 거를 두 번, 세 번도 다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최대한 지금 8시간 동안 보험 청구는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진행되는 게 기본 산정지침 관련 내용이랑 뭐 또 특별히 예.
그렇죠? 네. 이제 기본부터 시작해서 이제 신경치료까지 진행 우선 하고요. 선생님들의 이제 커리큘럼은 이제 내년에 2020년도에 이제 오신 선생님들의 이제 난이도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난이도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거는 기본부터 틀니 임플란트까지 다 공부하시는 걸 원하시는데, 제가 오랫동안 강의를 해봤더니 제대로 알지 못하는데 훑기만 하고 가시면요, 재취업하셔서 똑같아요.
팁을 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네.
기본기보다는.
네, 그래서 조금 더 탄탄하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나를 정확하게 아셔서 재취업하셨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자신감 있게 하는 거를 좀 봐서, 기본적으로 endo까지는 별로 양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아니요, 되게 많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부터 제가 생각하는 이겁니다. 욕심내는 것보다 10가지 중에서 5가지만 정확히 알고 재취업하셔도요, 나머지 5가지는 이제 취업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서 우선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추후에 내년에 만나볼 선생님들과 좀 의견을 조율해서 어떻게 진행할지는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상황에 따라 이제 진도는 좀 더 질문에 따라 확실히 강사님의 팁이 또 다르게 날아가니까.
그렇죠. 왜냐면 올해 19년도 3기 때요.
음.
즉처랑 충전만 제가 5번 설명드렸고요.
아, 필요하면.
<laughs> 네, 그리고 그것만 1시간을 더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또 설명을 또 드렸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이유가 정확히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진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하루 one day 강의 한 6시간이면 끝나는 강의 많거든요.
네네.
기본부터 틀니 임플란트 그거 들으시면 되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강사님은 저랑 확실하게 우리가 매듭을 짓고 가야 되는 부분이 우리는 진도 위주 수업이 아니에요.
그것도는. 네. 네.
저희는 트레이닝 수업. 이걸 훈련을 시켜서 나가서 이 사람이 직접 써먹을 수 있도록 반복 훈련 내 몸에 배이는 게 주 목적이지 단순하게 그냥 쭉 읊어줘.
네. 맞아요.
그럴 거면 국어책을 읽죠. 의미가 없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임시치아 수업 오시면 아 죽어요.
나 그거 알아요.
<laughs>
왜냐면 <laughs> 이제 임시치아 수업을 먼저 하시고 보험 청구 하는 경우가 있는데 선생님들이 보면 어깨에 이제 힘주고 하시나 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켓을 하시다 보니까 그 다음에 제가 강의가 들어가면 이제 어깨가 이제 결려가지고 그래서
아, 맞아. 어, 어, 어. 긴장 많이 하셔. 응,
제가 이제 물어봐요. 어땠어요? 이제 물어보면 되게 좋았어요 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단순히 좋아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한 명 한 명 이제 코칭을 해주는 이제 강의 형식을 하시다 보니까 그게 하나라도 잘 자켓을 하는 게 낫지 못하는데 껌처럼 만드는데 3번 브릿지 만들고 다 필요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저는 그런 거 용납 안 해요.
저도 용납을 약간 안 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희 재취업 강의는 하나를 알아도 정확히 알고 이제 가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진도에 대해서는 선생님 생각하시는 게 저희랑은 안 맞을 수도 있다고 표현할 수 있지만 저희가 다년간 해봤더니 이게 훨씬 더 좋고 시너지가 좋다라고 하는 결과물이 나와서 그거는
네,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어, 할 줄 아는 것보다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
그죠. 할 줄 아는 사람.
네, 그게 정확한 저희 이제 개념이고요.
네.
그래서 임시치아 수업도 차후에 저희가 24시간으로 진행을 하는데, 그 수업도 저희가 6일이니까 어떤 식이냐면 선생님이 이제 레진을 찍는데 이 사람이 못 찍잖아요.
네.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찍습니다.
그죠. 임기만 하루 종일 하시는 분도 있죠.
네, 거의 심하면 그럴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웬만큼 다 따라오시면 돼요.
<laughs>
요새는 저도 이제 강사 스킬이 늘었기 때문에. 그리고 임시치아 만약에 이 사람이 첫날 전치 싱글을 못 깎았어요. 그러면 둘째, 셋째, <laughs> 넷째 날까지 깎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분은 결국에 가실 때 최소 전치 싱글은 해갖고 가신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해하고.
그럼요.
워낙 사람이 천차만별이잖아요. 아시다시피.
네, 잘하는 사람 너무 잘하고 못하는 사람 너무 못하는데 이 사람 그냥 진도 때문에 이 사람을 버리고 가는 게 싫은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최대 인원이 12명이에요. 왜 그렇게 진행하느냐? 일반 국비 수업의 12명은 돈 이게 사업성이 그닥 있는 편이 아니에요. 왜냐면 20명 넘게 해야지 이걸 인원이 많이 하고 저변이 넓어져야 홍보가 돼요. 이것도 국비 사업이기 때문에 제대로 됐다는 걸 홍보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수업이 왜 장점이냐? 우리는 그걸 밀고 들어갔어요. 제가 제안서 쓸 때도 인원 많이 하지 않고 했으면 좋겠다고도 말씀드렸고, 그래야지 선생님들 하나하나 케어해서 가니까 여기는 상처받은 사람들 치유를 돕는 데지 그냥 막 단순하게 진도 내는 수업은 아니라는 거, 예, 그건 알고 오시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수업 말고도 저희가 치료계획, 성희선 강사님 하시는 치료계획 수업 있어요. 저희 일반 돈 내고 들으시는 그런 수업이거든요. 근데 그걸 어때? 국비로?
네.
<laughs> 딱 그냥 집어 넣어버리고, 그리고 보철 상담 관련해서, 보철 관련은 제가 꽉 쥐고 있어요.
네.
그래서 보철에 관해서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있고, 그리고 우리 같이 실습도 해보고, 그렇게 막 얼굴이 쭈글스럽게 막 그 있죠.
네.
막 시험 치듯이 그런 느낌하고 틀립니다. 되게 부드럽게 편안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알아서 딱 보면 분위기 나오죠. <laughs>
한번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내 입에서 한번 빠져나가야 돼. 머리로 백날 입력해봤자 인풋 소용없습니다.
맞아요.
아웃풋이 나와야지 확실하게 그게 내 몸에 남는 거니까.
네.
그리고 저희 그 김효정 강사님이 치과 재료랑 감염 관리 쪽도 좀 담당을 해주실 거라 그 강의도 하실 거고, 그리고 보철 관련.
네.
보철이 워낙 기본 과정이 방대해요. 그래서 그걸 최대한 줄여서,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그걸 시간을 좀 줄여서 그 부분도 좀 하고, 그리고 다음 거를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왜 넘어가니? <laughs> 그리고 나서 이력서 쓰는 거. 이거 정말 핫한 강의입니다. 왜냐면 이력서를 쓰는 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제가 하진 않아요. 성 강사님이 그 부분은 워낙 이제 오랫동안 해오셔가지고 잘 하시고, 자기소개서 있죠. 그걸 딴 데서도 해요. 그죠? 대기업 같은 데서도 그런 거 하잖아요.
네. 아, 네.
근데 문제는 치과에 최적화된 부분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치과에 필요한 게 있거든요. 경력사항을 또 어떻게 써야 되고, 우린 어쨌든 구취업이 되는 거잖아요. 취업을 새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구직자 그 신갓 졸업한 사람이 아니고 기존 경력자, 경력 취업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거 자기소개서도 제대로 쓸 줄 아셔야 되고, 요새는 또 이메일로 많이들 보내잖아요.
거의 다 이메일로 먼저 1차 서류 접수가 들어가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제대로 된 걸 해서 내보내는데, 강사님 첨삭지도 하시는 거 보니까 뭐 많이 고치더만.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손봐야 될 게 많던데 생각보다. 내가 옛날에 쓰던 그런 이력서하고 틀리더라고요. 양식도 따로 돼 있고 되게 철저하게 해주시던데 프로페셔널해 보였어요. 사진도 그렇고, 예, 되게 멋졌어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강력 푸시를 해서 이 강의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치과생활이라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력서 다음으로 중요한 거.
그런 것 같아요.
네, 병원에서 못 견디면 다 소용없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치과에서 어떻게 사회생활을 해야 되며, 치과생활이라고 합니다. 치과에서 어떻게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거기 다니면서 인간관계 얽히죠. 그럼 이 사람은 왜 나한테 그런 태클을 걸고 나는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며 누가 사실 이런 걸 가르쳐준다는 게 우스운 얘기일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내가 어른인데 이런 거 배워서 뭐 하겠냐.
음, 네.
근데 생각보다 우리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많이 배우지 못했어요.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리고 책을 읽어봤자 그의 얘기지 나의 얘기가 아니거든요.
음,
치과에 관련된 최적화된 부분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또 이직을 30군데 가까이 한 굉장히 많은 <laughs> 인간관계를 해본 큰 카페를 운영하고 많은 사람을 거의 매일 만나고 치과 스태프 선생님들하고 대화를 되게 깊이 많이 하고 뭐 심지어 그 우는 얘기 속상한 얘기 저희 집 앞에까지 찾아와요.
네. 음,
밥 사주면서 그런 얘기까지 해요. 너무 속상한 선생님 저 밥 사주세요 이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이걸 해드려요. 그래서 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한 분을 학교에 보냈습니다. <laughs> 치위생과 학교에. 보내는데 어떻게 그분이 가시고 싶어 했는데 방법을 모르시니까 그걸 다 도와주시고 전 몰랐어요. 그게 그런 사건이 있었는지 차후에 들었거든요.
음,
근데 너무 배려를 많이 하셨더라고. 그래서 아, 우리 강사님이 시크해 보여도 진짜 진국이구나. 원래 진국인 줄 내가 알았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0년 넘게 붙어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 도시락 싸왔어요.
그러니까 도시락 싸주셨어. 그러니까 나 다이어트 한다고. <laughs> 다음에 영상 찍을 때 이렇게 오케이. 어쨌든 저희 그 과정이 굉장히 진하고 깊은 내용 많고요.
네.
이 살아있는 내용 위주로 구성이 돼 있고 어디서 국어책 읽는 그런 내용 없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우리가 강의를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살아 몸소 체험한 내용을 직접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내용 들으시면서 힐링 받으시고 좀 더 자신감 얻어서 나가실 수 있으면 좋겠고, 정말 오늘 아쉬운 건 그 선생님들의 그 후기를 딸 수가 없다는 거.
음,
우리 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일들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잘 되셔서 저희한테 연락도 주시고 되게 감사하게도 저 잘 살고 있어요.
네. 음, 네.
최근에 어떤 선생님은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정모 쌤인데 쌤 이름 얘기하면 아셔.
음,
강사님이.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저 연봉 요번에 올려받았어요.
음. 잘 되셨다.
예, 저 이렇게 배워서 이렇게 이렇게 잘했고 그런 팁들 때문에 제가 인정받았어요.
음, 음, 음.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최근에 들은 가장 핫한 후기. <laughs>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필요하시면 도움 요청하시면 한없이 도와줘요.
네.
난 학교 보냈다는 소리에 깜짝 놀랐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도와주고 있어요. 그걸 오래 했잖아요.
음,
그것만 보셔도 아, 우리가 이 과정 소홀히 하는 데는 아니구나. 게다가 정말 아름다운 건 저희 강의가 재작년에 3년 전에 우수교육으로 뽑혀서 원래 3년 전에 끝날 내용이었는데 3년을 추가를 더한 거예요.
네, 맞아요. 음,
4년 하고 끝날 내용이 7년이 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부 지원을 100% 아무 그런 심사 없이 그냥 딱 이렇게 받았어요.
음,
너무 훌륭한 거죠. 솔직히 나 너무 감사한 게 우리 선생님들 취업 너무 잘해주셨고 취업률 높고 그 강사님도 너무 잘해주셔서 이 강의 다 내년에 더 넓게 크게 깊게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네.
일단 저희는 여기까지만 너무 길어져. 16분 넘어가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상세한 내용은 저희가 이제 언제 하느냐 그리고 뭐 어떻게 하느냐 요 부분은 그러니까 저희가 아직 확정이 돼서 날짜를 잡은 게 아니라 저희가 이런 과정을 운영하고 있고 앞으로 이렇게 될 거고 선생님들이 만약에 신청을 하시고 싶으시면 저희 네이버 카페 템포 명장에 네, 문의를 남기셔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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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연락처를 대놓고 유튜브로 그냥 부르기가 그래가지고요.
카페에 들어가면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럼요, 널렸습니다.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네.
그냥 세미나 공지 아무거나 클릭하셔도 <laughs> 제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쪽지 보내셔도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문의하시면 제가 언제쯤 있을 거고 아니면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 뜰 때, 공지 뜰 때 미리 연락을 드리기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도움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필요한 상담들 가능합니다. 내가 당장 세미나 안 들어도 내 상황이 이렇습니다. 다 들어줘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